자, 봅니다. 조금 늦었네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6쪽에 7-3. 자, A하고 B가 동일한 독립이래.
네.
준비됐니? 동현아? 여기까지 풀었니?
뭔가요?
그래. 오늘 수영장 갔다 왔어? <laughs> 수영장 신청을 했니?
아, 저 6월달에 그 스포 갈 거라서 안 했는데.
아, 그래.
어디 스포?
<laughs>
고민되네.
<laughs>
한 명 끊고 한 명 가야.
16분의 7이다. 됐죠? 그때 뭐 물어봤어? A 교비를 물어봤네요. 오케이. 교집합을 구해보자. 이게 독립이니까 얘는 뭐랑 똑같아? 많이 가나?
네?
보자.
그 A는 B랑 똑같다.
다시. 이게 독립이니까 얘는 뭐랑 똑같아? 아니죠. 다시. PB랑 똑같죠. 이게 뒤에 게 조건이라니까요. 영향을 안 받는다 해서 PB다. 됐어. 그럼 이거는 합집합은 어떻게 돼? P A에다가 더하기 P B인데 빼기 PA 교비잖아, 맞지? 근데 이게 독립일 때는 PA 교비는 뭐라고 써야 돼? 그렇죠. PA PB죠. 근데 어차피 이것도 뭐야? PA죠. 맞아? 그럼 이것도 PA, PB인데 결국 뭐야? 이거는 뭐다? PA의, 그렇죠. 이거는 제곱이겠죠. 됐나요? 오케이. 이렇게 된 상황이다. 그러면, 됐어. 돼? 그냥 P라고 두고 그냥 해볼게요. 16분의 7은 뭐야? P에다가 2P죠, 2P. 맞지? 2P에다가 빼기 뭐다? P제곱을 한 거다. 됐어, 지훈아? 오케이. 16을 곱하면 어떻게 되죠? 16P제곱 곱해서 넘기면 얼마죠? 32P고, 맞아. 7은 0이다. 그러면 구해야 되니까 이건 7하고 1일 거고, 4, 7, 28이네요. 이거죠, 맞지? 4, 7, 28, 4, 2는 4. 마이너스, 마이너스. 됐지? 오케이. 그러면 결론은 PA라고 하는 게 얼마다? 4분의 7이거나 4분의 1인데 얘는 돼, 안 돼?
왜 바로 안 나와? 얘 돼, 안 돼? 뭐야? 둘 중에 어느 게 답이야? 주인이 어떻게 답이야? 뭐야, 여기서 여기서 막히면 어떻게 합니까? 확률의 성질 때문에
아,
4분의 1이 되겠죠. 네, 1보다는 작아야겠죠. 그래서 4분의 1이다. 맞지? PA 구했고. 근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게 PA는 아니죠. 맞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따라서 PA 교B라고 하는 걸 구하셔야 되고. 맞지? 얘는 뭐다? 이거 제곱하시면 되죠. 16분의 1이겠죠. 맞나요? 오케이. 정답은 16분의 1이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